그랬어요? 이거 누가 열어줬어, 고양이? 뭐야, 거기서. 아이고, 진짜! 너는, 야, 이, 안 나와? 나와. 뭐해? 야옹이, 잘못했어, 안 했어? 누가 열어줬어? 주세요? 범인은 범행 장소에 다시 돌아오기 마련이지. 너냐? <laughs> 진짜 너는 정말. 빰빰 빰빰. <laughs> 활탕? <laughs> 진짜. <laughs> 자, 루랑이 갑시다. 고양이들은 홀린 듯이 <laughs> 홀린 듯이 북어를 따라왔어요. <laughs> 진짜 이거 너무 딱딱해. 너무 딱딱하다니까. 살 엄마가 물에 불려줄게. 물에 불려줄게. 물에 불려줄게요. 잘 보고 있어. 엄마 갔다 와서 얌얌이 줄게. 오늘의 메뉴는 계란볶음밥. 어, 이렇게 요리를 할 때 우리 야옹이들이 너무나 깊은 관심을 보일 때가 있잖아요. 요리를 하고 있으니까 신경도 너무 많이 쓰이고 털도 날릴 수 있고, 그래서 오늘은 야옹이들에게 먹잇감을 던져주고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심플한 볶음밥을 해 먹을 거예요. 금방 만들고 금방 먹을 수 있는 거. 빨리 먹고 애기들 맘마를 좀 해줘. 아이씨, 왜 털이 또 그새. 어, 그래. 거기서 놀아. 엄마 요리 다 끝날 때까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. 계란!
이놈들! 이놈들! 가지고 놀으라고 했더니 이걸 뜯어내가지고 불이 천천히 올라 무쇠솥인가? 기름을 좀 더 많이 해서 밥알을 튀기듯이 한번 해볼게요.
기름량이 약간 너무 많이 넣나 싶을 정도 넣어야 되거든요.
원래 그런 거겠지? 중국 요리에서 온 거니까.
그렇다 한강이 되게 하면 안 되고.
내 눈썹 반영구하러 갈 거야. 왜? 내일 가서 이렇게. 아, 기름 너무 많이 부었나? 아, 파기름, 파기름. 아, 백성호 선생님이 파기름이 중요하다 했었지. 밥을 튀기듯이 하려던 의도였는데 기름이 좀 많아 보이는데? <laughs> 약간 걱정이 된다. 기름이 밥알 하나하나에 코팅이 되도록 볶아줄 거예요. 자, 계란을 부어. 아, 계란의 양이 좀 많나? <laughs> 아, 나 오늘은 완벽한 요리를 만들려고 했는데 잠깐. 밥, 밥은 어디 있는가? 약간 느끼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그럴 땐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이 무역을 하는 이유가 이런 거 아니겠어요? 후추, 후추. 고급 향신료인 후추를 소금도 약간 넣을까? 어, 간장 어디 갔지? 어, 선생님? 왜, 왜, 왜 튀고 그래? 완벽해! 아무리 간단한 요리라도 플레이팅. 요리는 플레이팅 아니겠어요? 아, 기름이 아래 막 고이는데? 아! 완벽해! 물론 아래 기름이 왠지 기름이 고여있는데? <laughs> 기름이 좀 고여있긴 한데 이거 뭘로 빨아들일까? <laughs> 나 진짜 기름 안 빨아내줘. 뭐 엄청 찐득한 기름인가 봐. 아, 여기다 들기름을 뿌린 다음에 원래 기름이라고 하는 게 낫겠다. 어, 맛있는 계란볶음밥에는 들기름을 추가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데? 이렇게 너무 완벽해도 사람이 정이 없으니까 이런 데 딱 완성! 어, 여기 기름이 고여 보이는 것은 들, 들기름이에요. 음, 맘마 맘마 내 방석 어디 갔지? 으쌰! 먹어볼까? 간을 볼까? 음! 이 기름의 맛! 노랑이도?
후추 냄새 나서 싫지? 아유, 어른 고양이 다 됐네. 간단한 식사치고는 오일이 너무 많아. 음, 나쁘지 않은데? 눈이 눈이 어디 소리 소문 없이 나타나가지고 이걸 훔쳐가려고 했어요. 잠깐만, 아이, 잠깐만. 양쪽 옆에서 말썽을 부리면 안 되지. 눈이 엄마가 맘마 해줄게. 맘마, 맘마. 응. 바르는 거 도와주려고? 이가 아플 것 같은. 네, 이놈. 같아. 우리 루랑이는 철 들어서 괜찮지. 도도가 이제 루랑이 같아. 우리 루랑이 어떻게 왔어? 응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어? 뭐지? 누가, 누가 헤쳐놓고 갔어? 뭐 다 흘렸네? 응? 너야? 아유, 시끄러워라. 야미 야미 얌야미 가자 가자 얌야미 얌야미 맛있어. 디디께도 맛있어 보여? 디디 북어 싫다. 디디 닭고기 줘라. 그래요? 디디 닭고기 먹어야 돼?